추사 김정희의 세한도, 조선시대 회화 평안감사 향연도. 계절에 담은 인생의 희노애락을 지금 만나봅니다. 세한도와 평안감사 향연도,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저를 따라오세요.
조선시대의 가장 어려웠던 시절과 그리고 가장 행복했던 시절을 담은 두 개의 그림을 이야기하는 전시입니다. 2020년에 기증받은 김정희필 세한도와 평안감사 향연도를 조명하여 각각 특색 있게 전시하였습니다.
왠지 따뜻함이 느껴지는 한겨울 지나 봄 오듯 세한 평안 특별전. 세한과 평안은 어떤 모습일까요?
전시는 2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김정희가 그린 세한도를 조명하는 전시 공간이고요. 2부는 평안감사 향연도를 디지털 미디어로 재해석하여 흥미롭게 보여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의 주인공, 길이가 14m나 되는 국보 제80호 세한도입니다.
김정희가 제주도 유배를 간 시절에서 4년이 지난 1844년에 제작한 그림입니다. 추상적인 매서운 추위를 그림에 간략하게 그리면서 그 송백의 지조라는 주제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 비밀의 사연 하나가 숨어 있다는데요.
그 그림에는 제작되는 사연이 깊어요. 그런데 그 사연이 가슴 뭉클한 사연이란 말이에요.
1844년 유배 5년차. 국내는 물론 청나라 지식인과의 관계에서도 고립된 추사에게는 돌파구가 절실했다. 그는 자신의 외롭고 곤궁한 상태를 고스란히 담아 세한도를 그렸다.
홀로 견디기 힘든 제주도 유배 생활 중에 제자 이상적에게 보냈던 작품 세한도. 당시 혹독했던 겨울의 시련과 고난이 시공을 초월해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힘든 시간과 맞닿아 있는 듯합니다.
원본을 본다라는 거는 뭐 매우 드문 기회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뭐 저도 봤는데 한 겨울 속에서도 추사 선생의 그 따뜻한 마음, 제자한테 보내는 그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그림이라는 게 감동적인 거죠.
쓸쓸한 겨울을 보내고 이번엔 따뜻한 봄을 만날 차례.
조선시대 회화 평안감사 향연도를 미디어 아트로 재현한 전시 평안입니다.
평안감사 향연도라는 국립중앙박물관 소장품을 가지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잔치의 현장을 이 전시장 안에 구현해내 보았는데요.
평안감사 환영잔치를 화면에 축소해서 기록했는데요. 생각보다 큰 규모에 한 번 놀라고 옛사람들의 삶을 정교하게 담은 그림에 또 한 번 놀랍니다.
가장 먼저 인트로 공간에서는 평안감사로 부임해서 한양에서부터 행렬을 해서 이제 평양성 앞에 도달한 그 순간을 그렸고요. 그리고 그 대동문을 넘어서 평양성으로 입성하게 되면 가장 먼저 저잣거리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영상의 첫 번째 공간, 길입니다. 그래서 그 저잣거리에서 만난 백성들이 이제 잔치가 열리는 날 매우 즐거워하는 모습인데요. 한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을 따라가서 만나게 되는 공간이 두 번째 공간 환영입니다.
잔치하면 빼놓을 수 없는 춤 공연, 무고, 항무, 사자무, 검무까지. 전통무용 퍼포먼스가 화려하게 펼쳐지는데요. 미디어 아트로 보니까 더욱 실감이 나네요.
사실 전시 제목에서 쓴 봄이라는 어떤 계절적인 배경은 딱 이 시기에 맞는 봄이기도 하지만 또 조선의 관리라면 누구나 선망하던 가장 좋은 자리에 부임한 그 순간, 인생의 가장 봄날 같은 순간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절에 비유해서 전시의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한겨울 가장 혹독한 시절인 세한과 봄날을 닮은 가장 영예로운 평안. 조선시대 그림을 통해 계절의 감성을 색다르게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